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메그입니다. 이번이 첫 방송인데요.
이거 좀
긴장이 되긴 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맵을 시작하겠습니다.
없나?
여기가 어디지? 그림이 수성이. 일단 밖으로 나가자. 이게 문인가 봐요? 네. 뭐야, 그림이 아니라 문이었잖아.
언니 뭐 하는 거야? 누나!
농장인가? 엥? 동물 천사네. 나는 부자가 돼서 다시 태어난 건가? 일단 상자를 열어보자. 오.
나 말하면 안 돼.
근데 뭐 이런 게 뭐 있다고. 야, 난이도는 높음 아닌가? 소돼지 농장으로 가보자. 빨리 달려야 해.
야,
빨리 달리면 뭐가 좋아지나?
가면 뭐 하는 거야?
소돼지 농장, 소돼지 농장, 소돼지 농장,
괜찮아요.
소돼지 농장. 울타리 문을 찾으래요. 소에게 밀을 주시오. 밖에 있는 동물 모두 죽이기. 자, 닭양 농장으로.
27분이야.
아직 들어가렴, 들어가렴, 들어가렴. 어머, 나오지 마렴. 자,
노래를 노래가 제대로 안 쳐져.
그럼 많이 치지 마. 많이 치면 더 안 돼. 연우야. 조금만 쳐.
밀을 줍시다.
어?
소에게.
연우 누나 많이 쉬었어요.
그러니까 너 많이 쳐서 그래. 많이 치면 손가락이 꼬여서 잘 안 돼. 어? 뭔 말인지 알겠어? 좀 쉬어. 연우야, 그 욕심껏 많이 친다고.
그건 그 흉.
먹이를 줍시다. 먹이를 줍시다. 먹이를 주자. 쟤네들이 애기를 낳을 거예요. 애기 한 마리 나왔다.
벌써 끝이야?
남은 거는 다시 상자로 갑시다. 야야야, 상자 왜 안 열리니?
쓰레기.
야야야, 너 왜 여기 나왔어? 상자 안에. 아, 아파, 아파.
이거하고
표지판 부숴버려. 이런데?
돼지는 하나도 주고. 아, 쓰레기가 나왔어. 이거 나오면 쓰레기 쾅 나왔다.
됐다. 우여곡절 끝에
너는 이거
황금사과 먼저 먹고 암냠냠냠냠냠냠냠. 황금사과. 자, 이제 닭양농장으로 가래요. 밖에 있는 동물 다 안 주겠지 뭐. 닭양농장. 양털 깎기.
꽝이야.
주민농장으로 가자. 이러네요.
가위가 필요. 오, 이 양털은 내 건가?
엄청 강이다. 엄청 강이야, 누나.
아니야, 그냥 니네 가져라. 난 양털이 필요 없으니.
나 이건 안 돼. 나 뭐 눌렀지?
이제 주민농장으로 가래요.
누나 들고 싶어.
아, 맞다. 상자에 다시 넣고 와야지.
알았어, 누나 이것만 하고. 나 들고
상자가 이렇게 중요할 줄이야.
나 이거 좀 그런데.
갑시다, 주민농장으로. 아, 잠깐만. 아, 걸렸다. 얘네 결혼하고 있는 거 걸리면 안 되는데.
왜? 언니 뭐 하는데?
주민농장.
마인크래프트 해? 아니, 마크.
주민 3명 죽이기. 주민을 3명 죽이래요.
좀
여기. 넌 사금에 2방이란다, 얘야. 난 밀치기까지 있단다, 얘야.
엄마, 나 이건 안 돼.
결혼하고 있는데 내가 죽여주지.
한 번만, 한 번만 준다고 그랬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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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방, 두 방, 됐어.
한 개만.
야, 비켜, 이 자식아. 너도 죽여줄까?
고마워.
나오면 죽는다. 야, 죽을라고, 진짜. 자, 그 다음 저기 표지판이 있네요.
배고파.
엔딩 없음. 헐. 참, 재미없는 맵이군. 재미가 없을 줄은 몰랐습니다. 바이요.